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술을 사랑하는 사람 술애국입니다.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어렸을 때 친구들하고 놀던 그 풀을 알았습니다. 그 풀, 조그마한 풀 애들한테 촥 던지면 옷에 딱 붙어가지고 잘 안 떨어지는 게 있었잖아요. 아, 그게 바로 약초였네요. 약초. 도꼬마리라고 그러네요. 도꼬마리. 창이자. 창이자 도꼬마리. 이야, 나 몰랐어요. 저도 몰랐어요. 저도 뭐 다 아는 건 아니에요. 저도 이 담금주 술애국 영상을 찍으면서 저도 공부도 하고 그러니까 저도 모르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. 제가 어렸을 때 놀던 그 풀이 창이잖아요. 창이자. 도꼬마리. 예. 자꾸 이 도꼬마리 하니까 꼭 이상한 그런 것 같네. 꼭 일본 그쪽 미사이로 막가, 깐데 또까 뭐 이런 도꼬마리. 야, 이게 축농증, 비염, 막 관절통, 신경통 아주 좋답니다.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얼마 전에 비염 코 수술했는데, 아, 아깝네. 요거를 마셨어야 되는데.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그게 좋답니다. 이게 또 꾸준히 마시면은 이 골수에도 좋다고 그래요. 좀 효능을 알아보니까 좀 그쪽에 있네요. 뭐 갑상선 이쪽에도 좋다고 그러니까. 이 좋은 거를 그냥 어렸을 때 놀기만 했으니 참 그걸 모르고 참 이제서야 알았으니 그래도 다행이죠. 자, 도꼬마리 담아 보실까요? 도꼬마리입니다. 도꼬마리. 이렇게 생겼어요. 술 붓기 전에 이걸 넣다가 또 막 흘릴까봐 미리 넣었습니다. 술만 부어주면 돼요. 돼요. 어우, 딱 떨어졌네. 딱 떨어졌어. 다 넣었습니다. 설탕만 녹이면 돼요.
새끼 새끼 새끼. 너 그거 좀 쉬어. 아까 산책 갔다 왔잖아. 새끼 새끼 새끼. 창이자, 도꼬마리. 참, 이름도 참 창이자라 그러지 왜 이름을 도꼬마리로 했을까? 이 이름이 두 개네요. 자, 희한하게 아주 좋답니다. 축농증, 비염, 관절통, 뭐 신경통, 뭐 갑상선 이런 데 아주 좋답니다. 한번 담아보세요. 그리고 요 시골 같은 데 가시면 혹시나 요게 있나 한번 잘 살펴보세요. 요런 촥 던져가지고 옷에 딱 붙고 애들한테도 뭐 재밌는 것도 알려주고, 이게 이런 효능이 있다 이런 것도 알려주시고, 얼마나 좋습니까? 그럼 술애국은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! 좋아요! 알림 새끼야.